이십 년식 벤츠 씨엘에스 삼백 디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터치도 안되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설치가 되어 있지만 어, 기타 나머지 편의장치에서는 국산차, 요즘차 기준에서는 현저히 좀 떨어지는, 어, 그런 면모는 있습니다. 하지만 차의 기본기가 튼튼해서 제가 지금 삼 년 이상 계속 운행을 하고 있고 주행감과 여러가지 편의사항에 있어서는 만족스러운 범위가 있습니다. 사실 이 차량 말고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량도 있는데 승차감으로 좀 계산을 해서 좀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어, 포장 새로 했네 여기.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데도 승차감은 좋습니다. 김피디님 어떻게 생각해요?
어, 편해요.
편하죠? 동의하죠? 컵홀더 꽂으셔도 돼요 이제. 그리고 이 column식 기어 방식을 요즘 현대자동차에서 많이 따라서 하시잖아요. 그 요렇게 돌리는 스틱형을 돌리는 건데 이 스틱을 움직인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다이얼을 달아놓은 경우가 되는 거죠. 조금 불편합니다. 사실 column식의 원조 메르세데스 벤츠를, 어, 따라서 했긴 했겠지만 이 방식을 따라올 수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가장 편안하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오래도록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범위에서는, 어, 나름 저는 잘 표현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렇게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있고 시골길 이렇게 주행을 해도 웬만한 턱을 만나도 속도만 좀 유지만 해주면은 그냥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어요. 어찌 보면 에어 서스펜션보다 조금 안정감은 더 듭니다. 우리 에스모티브 정회원님들 그 회원 가입해 주시고 매달 결제해 주시면서 방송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권우영님을 비롯해 갖고 너무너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 정회원님들이 계셔서 이렇게 힘을 얻어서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에 있어서 이렇게 가끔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현실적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본 영상의 취지가 그거예요. 어, 메이튼에서 잘 만들었는데 제가 이거 말고도 옛날에 뭐였지, 김피디? 기억나요?
어떤 거요?
그 스틱 꽂는 거 하나 있었잖아요. 유에스비.
엠스틱?
엠스틱이에요? 어. 뭐 엠스틱도 잘하고 메이튼도 잘하고 또 무슨 핏? 뭐 있더라고 여러 가지가. 근데 다 특징들이 있어요. 근데 안드로이드 오토가 제일 빨리 잡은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얘가 가끔 먹통이 되는 경우도 발생돼서 좀 당황스러운 것도 있고, 지금처럼 연결 설정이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그 쇼핑몰 호환 차량에 씨엘에스는 아예 없었어요.
예. 음, 얘는 아예 없었는데 또 됐, 됐고, 그죠? 그런 게 있었어요. 좀 이따 저기서 기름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 오디오 접근을 안 해놔서 그런가?
근데 지금 이게 작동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작동 중일 경우 블루투스 오디오를 사용할 수 없다는 거니까 기능 블루투스 오디오 나가고 미디어 나가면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음, 됐다.
됐다.
지금 여기 이렇게 신호 대기 때 설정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신호가 안 걸리고 출근을 하게 되면은 출근 거리가 막 십오 분이야. 그리고 쫙 꺼진 길이야. 그러면 그냥 음악 못 듣고 가는 거죠. 그런 게 있습니다. 지금은 뭐 음악은 듣지 않고 이렇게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모든 범위가 신속하게 잡히고 내비는 기본적으로 틀어져요. 그것도 티맵으로, 핸드폰에 있는 연동되는 범위로. 그래서 이런 면모는 나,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분할이 바꿀 수가 있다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네.
그리고 뭐를 깔아야만 저기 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저기 유, 유튜버, 유튜브.
어, 방법이 뭐 있긴 있는데 찾아봐요.
그죠, 그죠. 어, 저는 그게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그런, 어, 프로젝트 <laughs> 한번 그런 걸 보여주고, 오늘 사실 이 영상은 이렇게 편안하게 주행을 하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감사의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요 기능에 대해서 현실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어, 영상을 제공했습니다.
과제? 숙제?
김 피디님이 오늘 사실 강의가 있으세요. 그래갖고 그냥 유튜버 이렇게 피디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특정 기관에 소속돼 갖고, 네, 그러니까 능력 있는 분이시라는 것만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 피디님이 어, 이렇게 강의를 하는 선생님이세요.
Oh my god. 네, 제가요?
그러니까 그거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하다가 지금 쉬고 있고요. 자, 어느새 김 피디님 하차하셨고요. 잠시 스케줄 하다가 김 피디님 오늘 강의가 있어요. 제가 저도 들려야 될 곳이 있어서 이렇게 하차를 좀 해드렸습니다. 일 년 내내 요즘 같은 날씨만 유지가 되면은 아마 주행할 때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왜냐면 노면의 온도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갖고 어제는 제가 이제 소나타 <coughs> 죄송합니다. 요즘 호흡기가 안 좋아서 소나타 디에이치 어, 엔나인을 제가 하루 종일 좀 가지고 어, 주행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카메라 좀 삐뚤어졌군요. 주행을 해봤더니 주행기에 대한 후기를 가볍게 말씀드리면은 너무너무 아쉬운 게 있었어요. 팝콘이 터지는 거를 생각을 해서 N을 구입을 하시는데 이제 법과 규율이 바뀌어 갖고 엔진음까지는 이해해 주는데 배기 사운드에 대한 어떤 범위를 설정값을 완전 마이너스로 놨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팝콘이 안 터져요. 아마 후작업들을 좀 많이 어, 어, 이렇게 기본으로 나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
그런 걸 좀 하실 텐데 어, 너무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N을, 아반떼 N이든 소나타 N이든 뭐 기타 뭐 다른 차종의 N을 구입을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배기 팝콘 사운드는 기대를 좀 버리시고 구입하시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원하시는 곡을 핸드폰에 있다면 어, 틀어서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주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올드팝을 좀 들어요. 팔십 년대 때 음악을 좀 이렇게 듣는데 아, 요거, 요거 이제 영화 로키 오에스티 그 테마 뮤직으로 트레이닝 할 때 나왔던 음악인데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서 가끔 듣습니다. 자전거 탈 때 들으면 예술이고요. 뭐 그런 게 있네요. 기타 나머지 기능들도 많이 있는데 제가 아직 사실 다 써보진 않았습니다. 영상으로 제공해서 한번 다 써봤는데 정독을 하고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살짝 기능 되는 거 확인하고 방송을 해서 좀 아쉽긴 하, 하더라고요. 자, 방송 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제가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 이제 베트남으로 출장을 좀 가 있을 겁니다. 요즘 여행사를 통해서 제가 협찬을 받아갖고 냉정하게 지금 분석을 해서 어떤 어떤 투어를 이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천사백십삼 원? 요거 한번 넣어보죠. 뭐, 제가 삼만 원어치만 넣어보려고 합니다. 절반 정도 있는데. 자, 그래서 여행에 대한 내용을 좀 많이 풀어나가고 있고요. 잠깐만요. 기름 넣고 올게요, 여러분. 어, 다시 탔고요. <clears throat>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아까 그 상태 그대로고 다시 출발할게요. 어, 요즘은 경유값이 좀 많이 내려서 좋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러시죠. 환경을 생각한다면은 경유차를 타지 마라. 글쎄, 여러분들 정확한 데이터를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휘발유도 만만치 않게 어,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특정된 범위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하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아이러니한 범위도 많이 있고요. 잠깐 음악 플레이, 음악이 이제 이렇게 탑승을 하게 되면은 그냥 자연적으로 플레이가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음악을 원치 않거나 그러면 잠깐 스톱을 설정을 하셔야 되고, 터치가 되면 좋은데 이 차량은 말씀드렸지만 터치가 안 된다고 어, 확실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내비게이션에 대한 어떤 설정 같은 것도 주행 중에 좀 편안하고, 어려우면 핸드폰에서 그냥 잡으시면은 거기까지 목적지에 대한 걸 바로 연결이 되니까 그건 참 편한 것 같아요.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 기억이 안 납니다. 일단 오늘 지금 저랑 편하게 주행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어, 그냥 함께 어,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여행사 얘기를 했다. 제가 이제 에스모티브가 이천십칠 년도 방송을 시작을 해서 그동안 상당한 어떤, 어, 경험과 어떤 추억을 안고 계속 때로는 뭐 발전 있게, 때로는 뭐 발전 저조하게 다양한 느낌으로, 어, 시간을 좀 겪어왔습니다. 발전사에 대한 경험을 본다면은 처음에 몇 분 안 되는 구독자를 통해서 시작을 했다가 지금 이제 곧 십오만 명을, 어, 도달하게 됩니다. 에스모티브는 그동안 방송을 하면서 단 한 번도 돈에, 돈에 대한 그러니까 금액적인 욕심으로, 어, 그걸 투자로 해갖고 구독자를 사거나 뭐 허위로 조회수를 올리거나 그런 행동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아는 그 유튜버님들 많이 계신데, 옛날에 뭐 그 자동차 관련된 범, 범위도 계시고 지금 뭐 캠핑카 범위도 계신데, 구독자와 어, 조회수는 다 돈으로 지불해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지금도 제가 이 올라가는 이 영상 십만이든 백만이든 천만이든 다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거는 돈을 지불해서 하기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 면모에서 많은 범위들이 이제 왜곡이 되니까 결국에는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그 인증 마크를 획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핸드폰은 요즘 보일지 모르겠는데 컴퓨터로 보시면은 에스모티브에서 옆에 체크 모양이 안 뜬다 그러면 그거는, 근데 구독자가 되게 많아, 조회수가 되게 많아 그러면 백 퍼센트입니다. 그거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를 모르시고 어떻게 하냐, 캠핑카 업체나 뭐 자동차 업체나 광고 스폰 업체에서도, 근데 웬만한 광고 기획사들은 똘똘하셔갖고 다 파악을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는 거죠. 그런 분들은 아예 배제를 해서 그 연락을 안 하는데, 왜냐면 광고를 해야 되니까, 그분들은 광고를 해야 또 먹고 살 수가 있으니까 그거에 속으셔갖고 광고를 의뢰를 하시고, 어, 조회수는 되게 많은데 문의를 안 하는 거야, 사람들이. 왜냐면 그 가입되어 있는 정보들이 다 중국인들이나 해외 타지로 돌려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거품 인원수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모를 한번 이렇게 제가 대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얘기를 예전에 한번 드렸지만 못 믿거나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가령 어떤 방송을 통해서 제가 이제 캠핑카를 똑같이 올립니다. 제 조회수는 삼천이야. 근데 그분 조회수는 삼십만, 막 육십만 올라갔어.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에스모티브 보고 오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꼭 구독에 대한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 일단은 이렇게만 말씀드려 볼게요. 조회수가 되게 그 별로 안 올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어, 근데, 어, 저 차 뭐 하나? 어, 길을 찾으시나? 잠깐만요, 여러분. 음, 이제 저를 봤군요. 어. <clears throat> 조회수가, 어, 별로 안 올라갔는데 한 번쯤은 제 영상을 다 봤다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더 잘 아실 거예요. 어, 무슨 얘기냐 하는데 난 모르겠어 라고 하시겠는데, 하실 수도 있는데, 밀어보는 거죠. 싹싹싹 싹싹싹. 그러면 조회수에 신경 안 쓰는데 벌써 다 보신 거야. 그런 경우가 태반입니다, 요즘 영상은. 그래서, 어, 영상 속에서 광고를 통해서 돈을 벌거나 그런 것들은 좀 희박해지는 경우가 좀 돼버렸죠. 어. 그 유튜버들이 돈을 버는 게 옛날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런 면모도 좀 참고하시면서, 어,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여러분 비보호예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비보호라는 거 좀 참고해 주시고, 소방차 오니까 조금 뒤로.
신, 새로 난 길인데 뭐 직진 신호에서 좌회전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비보호입니다. 당연히 파란색 불이 터, 어, 켜지면은 어, 직진 또는 좌회전 되고 뭐 그런 길들이 여기 좀 많이 있어요. 저희 사무실이 시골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차들이 좀 많이 달려갖고 시골이 좀 위험한 것도 있더라고요. 사각지대도 되게 많아요. 어디서 차가 오는지 잘 안 보여갖고 급브레이크 많이 밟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자, 저희 에스모티브 운영 방식에 대해서 몇 가지 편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는 일단 수익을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캠핑카의 경우는 정말 인증받고 어, 이 업체가 정말 공정하고 잘 만들고 한번 만들어서 없어질 업체는 아닌지 이거를 한번 저희가 검토하고선 함께 방송을 합니다. 근데 요즘 다른 타 업체 많이 안 나오죠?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령 뭐 홍카맨, 뭐 기타 여러 가지 다른 캠핑카 업체 방송을 하는데 굉장히 굳건합니다. 어, 그런 업체는 만약에 구입을 하셨는데 안 되면 저희가 욕먹는 거잖아요. 잘 안 되거나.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도 검토랑 이런 범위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는 것이고, 그런 면모에서 충족이 된다면 저희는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시골이라 노인분들이 많으셔갖고 빵빵거리면 안 돼요. 놀라세요. 깜빡이 다 틀고 이런 분들은 운전이 서툰 거지 어, 그런 건 아닙니다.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재밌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되게 좋은 나라고, 뭐 동남아 쪽 한번 가보세요. 굉장히 운전 거칠게 하거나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태국을 갔더니 와, 그렇게 젠틀하신가? 깜짝 놀랐습니다. 빵빵거리지도 않고 늦게 가면 다 이유가 있겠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게, 우리나라는 그게 심하잖아요. 남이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살고 돈이 많아, 많고 막 그런 행동을 하면은 어, 굉장히 막 냉정한 말로 재수없고 막 그렇게 막 쟤 안 됐으면 좋겠고 막 이렇게 보는 게 기본 우리 국민성이에요. 솔직히, 솔직히 그래요. 어떻게든 끌어내리고 싶고. 근데 태국 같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대부분 종교가 불교 쪽에 있으시니까, 아, 저분은 전생에 잘 뭔가를 했거나 아니면 현재 부처님을 잘 모셔갖고 저렇게 잘 되는 거니까 나도 오히려 부처님을 잘 모셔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된 사람은 오히려 안 되신 분들, 못 사는 분들을 아, 저분을 많이 도와드려야 또 내가 복을 받겠구나, 그래서 도와주는 경우도 있고 배려하는 경우도 있고, 안 되신 분들은 또 부자들을 봤을 때 아, 나도 더 많이 부처님께 좀 잘해드려야겠다, 뭐 기도를 많이 해야겠다, 뭐 이런 경우를 좀 많이 보여준다고 합니다. 좀 많이 생각할 범위가 좀 있었고요. 사과나무 많이 컸죠. 사과도 많이 열렸고요. 저도 이제 과수 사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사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뭐 자동차, 캠핑카, 여행에 대한 거 다양하게 진행하도록 하겠고, 아까 여행 얘기 다 말았는데 한 말씀 더 드려서 정리하자면요. 아 참, 댓글은요, 제가 업체 간의 분쟁 그리고 저희를 욕하는 건 괜찮은데 뭐 캠핑카 뭐 제품을 너무 욕하다가 어, 법정 소송까지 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은 닫아놓고 있다는 걸 좀 참고해 주시고, 뭐뭐 투어에 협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동남아 비롯해 갖고 전 세계 여행에 대한 방송을 많이 다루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때로는 여행에 대한 주제 컨텐츠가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메인으로 가겠지만 많이 나와도 이해해 주시고, 다양한 여행의 뭐 패키지의 자유 같은 거를 좀 담아보도록 할 테니까 그 내용도 함께 더불어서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계속해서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